안녕하세요, 마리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관상을 보러 갑니다. 항상 되게 궁금했었어요. 관상에 대해서. 얼굴을 보고 운을 보는 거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해요. 관상이 어떻게 나올지 좀 걱정돼요. 그래도 좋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는 많이 기대돼요. 여러분도 기대되죠? <laughs> 그럼 같이 갑시다.
이름이 어떻게 돼요?
마리엘.
관상은 처음 보는 거라고요?
네, 그렇죠.
음.
우리도 약간 자- 자주 보는 곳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관상을 보는 거는 음, 한국에서 처음 봤죠.
관상이 좋아요. 아, 원래 이렇게 결론부터 얘기 잘 안 하는데 이렇게 들어올 때부터 관상이 너무 좋았어요.
보통 그러면은 딱 보면 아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 무섭다.
저는 딱 보면 알죠.
<laughs>
<laughs> 그래서 되게 흐뭇했어. 왜냐면 관상 안 좋으면 안 좋은데 좋다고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아, 네.
왜냐면 다른 관상가도 볼 거니까. 네.
다행이에요.
관상에서 봤을 때 얼굴을 삼 등분을 해서 보거든요. 상정, 중정, 하정 이렇게 해서 삼 등분을 봐요. 이마는 초년운, 눈썹에서 코까지는 중년운, 코끝에서 턱끝까지는 말년운을 봐요.
음.
지금 마리엘 같은 경우는 요 삼 등분이 비율이 비교적 아주 좋게 있거든요. 이런 관상을 가지고 있으면 태어나서부터 죽는 날까지 인생에 큰 기복은 없어요.
어,
그리고 지금 이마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럼 그 이마가 넓어서 그래요?
넓고 굴곡이 크게 없고 그 다음에 이마에서 광을 많이 갖고 있어요.
<laughs>
움직일 때마다 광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내가 씨지 넣어줄게.
어, 씨지.
<laughs> 이렇게 빛나는 거?
이마에서 그런, 이마에서 그런 광을 가지고 있어요.
웃긴다.
음, 음.
여자가 저런 이마를 갖고 있으면 배우자가 될 사람을 출세시키는, 남편이 크게 출세를 못했어 만약에.
네.
그러면 아들한테 그런 나의 좋은 기운이 갈 수 있어요.
네. 음, 재미있는 정보네요.
음.
<laughs> 재밌어요.
얼굴에 그런 빛이 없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내가 팩을 하라고 해요.
어제 했거든요. <laughs> 어제 팩했어요.
아, <laughs> 어, 어, 어.
넌 그만해도 돼. <laughs>
그리고 눈썹은 집으로 치면 지붕의 역할을 하거든요. 눈썹의 길이도 지금 눈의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나가 있어요. 눈썹 끝이 그렇게 좋으면 뭔가 시작은 조금 미흡하게 시작이 되더라도 결과를 되게 좋게 잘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본인 자신을 믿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눈썹 두께도 어떤 의미가 있나요?
아, 아, 굉장히 좋아요.
눈썹이 좀 두꺼운 편이.
눈썹 두께도 좋고 눈썹의 결도 좋고, 그리고 그 눈동자, 사람을 바라보는 그 시선 처리나 본인의 어떤 영혼, 굉장히 맑은 사람이에요. 코는 그 사람의 자존감이나 주체성, 자존심 이런 거를 보는 자리예요. 코가 굉장히 두드러져요.
그러니까 마리엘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에요. 본인이 남한테 의존적이지 않아요.
그건 맞아요.
의지하거나 의존하지 않아.
진짜 맞아요.
내가 혼자 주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나 아니면 내가 오너가 돼서 사람들을 끌고 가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지 본인한테 맞는 거예요.
그럼 제가 리더하는 게 좋아요?
그쵸? 본인이 리더를 하거나 프리랜서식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
그래서 유튜브 하는 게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혼자 이렇게 영상 찍고 편집하고 하니까.
어, 어, 어. 일적인 부분은 남의 얘기를 잘 듣는 것 같지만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있으면 <laughs> 본인의 생각대로.
약간 고집이 좀 많죠.
고집이 굉장히 많죠. 어. 문제가 되게 고집을 피우진 않아요. 그런 부분이 나는 굉장히 좀 좋게 보이는 거예요.
네, 이런 것이 다 제 얼굴에서 보이다니 <laughs> 신기해요.
그런데 이제 조금 한 가지 아쉬운 건 전체적인 관상 골격에 비해서 윗입술이 상당히 좀 얇은 편이에요. 그렇게 얇은 입술을 가지고 있으면 나의 모든 걸 다 보여주지 않는다고 상대가 느낄 수도 있고 조금 냉정한 부분이 있긴 해요.
처음에 봤을 때 특히? 근데 친해지면 되게 안 그래요.
음, 음.
그럼 입술을 더 도톰하게 하면은 그 운이 바뀌는 거예요?
음. 운이 더 좋아지죠.
더 좋아지는 거예요?
어, 어.
아.
본인한테 없었던 그런 성향, 그런 표현력도 조금 더 생기고 오해가 생기지 않게 하면 더 대인관계가 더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어. 아, 네.
치아도 굉장히 가지런하고 좋거든요. 치아도 굉장히 어.
교정했거든요. <laughs>
<laughs> 치아가 그렇게 배열이 잘 되어 있으면 운이 안 빠져나가요.
얼굴에서 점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저도 사실 지금 화장했는데 여기 볼에 점이 있거든요.
음, 음. 볼에 있는 점은 나쁜 점이 아닌데 이 점은 인기점.
음, 인기점이요?
음, 음. 네.
어. 혹시 얼굴 말고 전 여기 손 가운데에도 점이 있거든요. 저 이거 항상 궁금했어요.
아니, 점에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 <laughs>
<laughs> 이거 좀 신기해서 딱 가운데 있어가지고.
몸에 있는 점은 크게 상관 안 해도 돼요. 어. 얼굴에 있는 점은 이제 어떤 위치에 따라서 조금 안 좋은 점이면 빼야 되고 좋은 점이면 좀 부각을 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아이유가 이 얼굴 볼에 이렇게 점이 있어요.
아, 맞아요.
예, 예, 예. 근데 내가 볼 때는 그 점이 옛날보다 커진 것 같아.
아, 그래요?
어. 그, 그 점을 약간 부각한 게 아닌가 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럼 어디가 제일 안 좋아요? 얼굴에서.
이렇게 얼굴 중앙, 이 목까지 네. 있는 점은 조금 사고수 아니면 건강상으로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걸 암시하는 점이에요.
관상 때문에 성형하는 사람도 많이.
많죠. 나쁜 관상을 가지고 있어도 좋게 바꿀 수 있다.
음, 그건 좀
아,
네.
신기해요.
와.
근데 옛날에는 성형 못했잖아요, 사람들.
옛날 같은 경우도 화장이라든지 옷 입는 색깔이라든지 내가 머리를 길게 하냐 짧게 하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운이 바뀔 수 있죠. 마리엘은 단발로 머리를 한번 잘라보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어, 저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어. 단발을 해주는 게 운을 높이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돼요.
오늘 바로 예약해야겠다.
연예인들한테 예를 들어주면 배우들은 어떤 역할을 맡았는데 거기서 빵 터질 때 있잖아요.
네.
그 이미지 메이킹 이 사람한테 맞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캐릭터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럼 학업은요? 제가 이제 일 년 남았어요.
네네.
대학원.
음.
힘들어요. <laughs> 네, 빨리 졸업해야 돼요. 잘 되겠죠?
전혀 문제 없어요.
장학금이나 그런 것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럴 정도까지 좋은 운이긴 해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장학금 받으면 밥 한 번 사요.
네.
얘는 될상이네요.
될 상이에요. 어, 어. 관상에서 뭐 하나 부족한 게 없이 모든 것들이 아주 적절하게 조화롭게 잘 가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좋은 관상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화장을 치우면 또 운이 달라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왜냐면 막 다크서클도 보이고 지금 다 가렸잖아요.
어, 어, 어. 그래도 그 기본의 틀, 이목구비 이건 변하지 않으니까.
아, 네네.
어.
열심히 해야겠네요. 유튜브도 열심히 해야겠다.
관상 보니까 어때요?
되게 신기해요. 이런 거 처음 보는 거라서. 네, 재미있고.
관상이 좋게 나와서?
네, 좋게 나와서 제일 좋은 거죠. <laughs> 제가 좋게 나와서.
저도 마리엘 만나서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그럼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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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때요? <laughs>
<laughs>
마리엘에 비해서 좀 안 좋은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안 좋은 거면 얘기해줘야죠.
아니, 좋은 것 같던데? 저는 오늘 처음으로 관상을 봤습니다. 사주도 볼 수 있고 타로도 볼 수 있는데 관상은 그냥 얼굴 보고 오늘 보는 거니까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사실 큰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서 어, 많이 놀랐고 되게 재밌었어요. 이 영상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다음에 더 봐요. 그리고 제 채널도 놀러오세요. 안녕.